가격한 놈들. 일본 놈들이 봤어, 이때. 빨갱이라. 지금 완전히 다르죠. 그래서 빨갱이 옷 입은 사람들도 이 사람들은 달려가 친일파고. 아무튼 그런 시대에 그러니까 사람들이 화가 나, 안 나? 화가 나. 그게 제주도에서도 가장 크게 화가 났어. 그래서 안 되겠다 해가지고 이 사람들이 들고 일어난 거야. 왜? 그 전에 빨갱이 독립운동하면서 사람 잡아내렸거든. 미국. 그래서 그게 반대하면서 움직이지 마라 하면서 일어난 게 4.3 사건. 이래서. 그래서 4.3 사건이 딱 일어났잖아. 일어나니까 잽이 안 돼. 왜 잽이 안 돼? 누구하고 싸우는 거니? 제주도 사람들의 4.3 4.3. 이때는 우리나라가 없었을 때거든. 근데 미군하고 싸운 거야. 미군은 어떤 나라라고? 핵을 가진 나라. 그래도 우리는 앉아 죽을 수 없어. 해가지고 일어나서 싸우기 시작한 게 바로 4.3 사건이야. 결과는 무참하게 짓밟혔지. 힘의 차이가.
네,
그래서 그 사람들이 한라산과 오름으로 도망을 갔어. 제주 사람들. 도망가면은 산속에 들어가면 찾을 수 있어 없어? 못 찾지? 그래서 야, 내려와라, 살려줄게.